안녕하세요. 쉬리쌤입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요양보호사 시험 대비 삼십 회 기출문제 분석 특강 이 교시 이 부 시간입니다. 문제 팔 번부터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되셨죠? 출발! 문제 팔 번. 가루약을 복용할 때 사레에 자주 걸리는 대상자를 돕는 방법으로 옳은 것은? 일 번. 가루약을 우유에 섞어 먹인다. 이 번. 가루약을 이, 삼 회 나누어 먹인다. 삼 번. 가루약을 먼저 먹인 후 물을 마시게 한다. 사 번. 숟가락에 물을 조금 부어 가루를 녹여 먹인다. 오 번. 가루약이 잘 넘어가도록 머리를 뒤로 젖혀 먹인다. 정답은 사 번입니다. 가루약을 복용할 때 어떻게 도와야 되는가? 요거는 우리 책에 이백삼십사 페이지에 보시면 숟가락에 물을 조금 부어 가루를 녹여 먹인다 하고 나왔습니다. 요거 플러스 가루를 물에 녹인 다음에 바늘이 없는 주사기를 이용해서 입에 넣어드린다 이렇게 나와 있어요. 요 두 개 외에서는 출제할 수가 없는 거죠. 그러니까 나머지는 답이 될 수가 없어요. 그래도 한번 보자면 일 번 가루약을 우유에 섞어 먹인다. 틀렸죠. 어떤 항생제 같은 경우에는요, 우유랑 같이 먹었을 때 약효에 문제가 생기는 경우가 있어요. 약은 우유나 주스나 뭐 이런 것들 하고 섞어 먹일 때는요, 반드시 의사한테 물어보셔야 합니다. 함부로 막 섞어 먹이면 안 됩니다. 이 번 가루약을 이, 삼 회 나누어 먹인다. 틀렸습니다. 자, 사레에 자주 걸리면 한 큐에 끝내는 게 좋을 거예요. 그런데 이렇게 나누어 먹는 경우도 있어요. 언제요? 약이 너무 양이 많을 때. 양이 많을 때는요, 이, 삼 회 나누어 먹어야지 한 번에 털어 넣으면 잘 안 넘어가서 사레에 들릴 수가 있어요, 오히려. 그런데 가루약은 이렇게 많을 때가 별로 없죠. 물에 쏙 다 녹으면 양 얼마 안 되잖아요. 그쵸? 그럼 요런 경우는 주로 알약일 때겠죠. 알약은 막 개수가 너무 많잖아요. 그러면 이, 삼 회 나누어서 드시는 게 좋고요. 삼 번 가루약을 먼저 먹인 다음에 물을 마시게 한다. 틀렸습니다. 가루약을 먼저 입에 털어 넣으면 약이 날리겠죠. 그러면서 호흡기로 넘어가서 기침이 심하게 날 수가 있어요. 그러면 물을 먼저 마시게 하면 어떨까요? 이것도 아닌 것 같습니다. 물을 마시면 물 마시고 난 다음에 가루약 먹어야 될 때 입을 벌리려면 고개를 뒤로 젖히고 입을 벌려야 물이 안 쏟아지겠죠? 그러면 필연적으로 고개를 뒤로 젖혀서 가루약을 넣게 되다 보니까 기도가 열리겠죠. 앞쪽에 있는 기도가 많이 열려서 오히려 사레에 걸릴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하라는 거예요? 사 번처럼 숟가락에 물을 조금 부어 가루를 녹여서 드시게 하는 게 좋습니다. 이때 이 숟가락은요, 여러분, 처음에 물에 젖어 있는 숟가락을 사용하시면 안 됩니다. 건조되어 있는 마른 숟가락에 물을 조금 부어서 가루를 녹여서 드시는 게 맞습니다. 왜냐하면 젖은 숟가락은 세균에 오염되었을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 번 가루약이 잘 넘어가도록 머리를 뒤로 젖혀서 먹으면 어디가 열린다고요? 기도가 열려서 앞쪽에, 그러면 사레에 더 잘 걸릴 수가 있겠죠? 안 됩니다. 그래서 정답은 사 번입니다. 문제 구 번 대상자에게 안연고를 투여할 때 올바른 방법은? 일 번 안연고를 검은 눈동자 위에 짜 넣는다. 이 번 튜브에서 처음 짠 연고는 거즈로 닦아버린다. 삼 번 안연고를 넣은 후 눈을 감고 안구를 움직이지 않게 한다. 사 번 투약 전 물 묻힌 휴지로 눈 바깥쪽에서 안쪽으로 닦는다. 오 번 눈꺼풀 밖으로 나온 연고는 면봉으로 눈에 다시 넣어준다. 정답은 이 번입니다. 안연고는요, 안쪽에서부터 짜서 넣는 연고입니다. 어디에다 짜 넣냐면요, 이게 코고 눈이라면요, 눈동자가 이렇게 있고 안쪽에서부터 바깥쪽으로 짜 넣되 하부 결막낭 위에다가 짜 넣으셔야 합니다. 되셨죠? 일 번 안연고를 검은 눈동자 위에 짜 넣는 거 아니라 그랬죠? 여기다가 짜 넣는 거 아니잖아요. 이 번 튜브에서 처음 짠 연고는, 자, 처음으로 짜내는 연고는 공기하고 접하는 부분이기 때문에 오염됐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사용하지 않습니다. 우리 눈은 소중하기 때문에 아낌없이 버립니다. 그래서 거즈로 닦아 버리는 것이 맞습니다. 삼 번 안연고를 넣은 후 눈을 감고 안구를 움직이지 않게 한다. 틀렸고요. 안구를 움직이게 해서 약이 요리조리 잘 퍼지게 해야 합니다. 사 번 투약 전 물 묻힌 휴지로 눈 바깥쪽에서 안쪽으로 닦는다. 물 묻힌 휴지 틀렸고 방향도 틀렸습니다. 자, 닦을 때는 안쪽에서 밖쪽으로 닦아주셔야 되고요. 물 묻힌 휴지 찝찝하죠. 어떤 걸 이용하셔야 되냐면 멸균 솜을 이용하셔야 되는데 멸균 솜은 뻑뻑하니까 물에 담가야 될 텐데 이 물은 생리식염수여야겠죠.
생리식염수는 우리 체액의 농도와 같은 액체예요. 즉 약간의 소금물이라고 보시면 되겠는데 여기에다가 담근 멸균 솜으로 눈을 닦아냅니다. 되셨죠? 오 번 눈꺼풀 밖으로 나온 연고, 한 번 눈 밖으로 나온 연고 눈에 다시 넣어주는 일은 없어야 합니다. 왜냐하면 오염됐을 확률이 있으니까요. 되셨죠? 정답 이 번입니다. 문제 십 번. 왼쪽 편마비 대상자를 침대에서 이동변기로 옮길 때 이동변기의 위치로 옳은 것은? 자, 위치 한번 골라보세요. 정답은 삼 번입니다. 편마비 대상자를 이동시키는 문제예요. 어디서 어디로? 침대에서 이동변기로 이동을 시킨다고 합니다. 자, 그러면 건강한 쪽은 어느 쪽? 오른쪽이죠. 이렇게 시험지에 써주시고요. 이동할 곳이 어느 쪽에 있어야 된다? 오른쪽에 있어야 돼요. 이동할 곳이 침대에서 이동변기니까 이동변기로 이동하는 거죠. 이동변기가 오른쪽에 있는 그림을 먼저 골라보겠습니다. 자, 그런데 이 침대를 기준으로 하여 어느 쪽이 오른쪽이냐면 요쪽이 오른쪽, 요쪽이 왼쪽이에요. 그러면 오른쪽에 변기가 있는 걸 고르셔야 됩니다. 틀렸죠? 일 번. 이 번도 틀렸고 삼 번 괜찮고 사 번 괜찮고 오 번 틀렸죠. 그러면 정답은 삼 번, 사 번 중에서 고르시면 되는데 위치 파악했으면 이제 각도 파악하셔야죠. 각도는 침대와 이동변기가 삼십에서 사십오 도 각도여야지 되죠. 아니면 오 번 그림처럼 평행하게 놓으셔야 합니다. 그래서 정답은 삼 번이고요. 이렇게 직각으로 되어 있는 거, 구십 도로 되어 있는 건 무조건 다 틀린 겁니다. 되셨죠? 정답 삼 번입니다. 문제 십일 번. 기저귀를 사용하는 대상자를 돕는 방법으로 옳은 것은? 일 번 일정한 시간에 기저귀를 갈아준다. 이 번 바지를 내린 후 면 덮개를 덮어준다. 삼 번 피부의 상태 변화와 상처를 확인한다. 사 번 물수건으로 닦은 후 바로 기저귀를 채운다. 오 번 기저귀를 교체하는 동안 문을 열어 환기시킨다. 정답은 삼 번입니다. 일 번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정한 시간에 기저귀를 갈아준다? 아니죠. 일정한 시간에 갈아준다는 건 시간을 정해놓고 갈아주겠다는 건데 언제 배변하실지 알 수가 없기 때문에 잘 확인하신 다음에 발견한 즉시 갈아주셔야 합니다. 이 번. 바지를 내렸어요. 그리고 덮개를 덮어주면 이미 늦었잖아요. 덮개를 덮고 바지를 내려서 수치심을 덜어주셔야 합니다. 순서 잘못되었고요. 삼 번. 기저귀를 갈 때는 그냥 막 가시는 게 아니고 어르신의 피부 상태의 변화를 잘 살펴보셔야 돼요. 상처는 있는지, 짓물른 곳은 없는지 이런 것들을 잘 확인하시면서 갈아주는 것이 맞습니다. 사 번. 물수건으로 닦은 후에 바로 기저귀를 채우면 물기가 있기 때문에 욕창이 생기기 쉽고요. 그래서 마른 수건으로 닦아서 잘 건조시킨 다음에 기저귀를 채워야 합니다. 오 번. 기저귀를 교체하는 동안 문을 열어서 환기시킨다, 냄새나니까 안 됩니다. 그러면 춥기 때문에 감기 걸리실 수가 있고요. 이 문이 창문이 아니라 그냥 문이었다, 지나가는 사람이 보기 때문에 수치심을 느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안 됩니다. 정답 삼 번입니다. 문제 십이 번. 유치도뇨관을 삽입한 대상자의 소변주머니 관리 방법으로 옳은 것은? 일 번. 소변주머니가 가득 차면 비워준다. 이 번. 소변주머니를 매일 새 것으로 교체한다. 삼 번. 소변주머니를 방광보다 아래에 위치하게 한다. 사 번. 소변 냄새가 심하게 나면 소변주머니를 세척한다. 오 번. 도뇨관과 소변주머니의 연결 부위를 분리하여 소변을 버린다. 정답은 삼 번입니다. 일 번. 소변주머니가 가득 차면 비워준다. 언제 가득 찰 줄 알고요. 그리고 가득 차면 위험하죠. 위로 역류할 수가 있잖아요. 가득 찰 때까지 기다리지 않습니다. 확인하면서 그때그때 비워주셔야 합니다. 이 번. 소변주머니를 매일 새 것으로 교체한다? 그렇지 않습니다. 소변주머니는 일 회용이고요. 이 일 회용 소변주머니는 며칠씩 사용하고 새 것으로 나중에 교체를 하는 겁니다. 그런데 이런 내용, 교체 주기 이런 건 책에 나오지도 않습니다. 답이 될 수 없어요. 삼 번. 소변주머니를 방광보다 아래에 위치하게 한다. 요거는 늘 답으로 많이 출제되는 매우 중요한 보기입니다.
자, 사람이 이렇게 있습니다. 방광이 이쯤에 있고요. 소변 주머니를 위쪽에다 놨다고 해봅시다. 그러면 소변을 봐서 위로 밀어 올려야겠죠. 미, 위로 올리고 나서 다 쌌어요. 그럼 이제 소변이 차가지고 어디로? 아래로 다시 역류해서 이 사람한테 감염을 일으킬 수가 있겠죠. 그래서 위쪽에 놓으시면 안 돼요. 중력 때문에. 어디다? 아래쪽으로 소변주머니를 놓으셔야 되는 겁니다. 그러면 소변이 흘러서 자연스럽게 아래쪽부터 쌓이게 되고 위로 역류하는 일이 없겠죠. 그래서 방광보다 항상 아래에 위치하게 하고요. 만약 소변주머니를 들고 이동을 하실 때도 이렇게 아래쪽으로 소변주머니가 가는 걸 염두에 두셔야 합니다. 그래서 삼 번이 정답이고요. 사 번, 소변 냄새가 심하게 나요. 그러면 소변주머니를 분리하여 세척하지 않고요. 이 냄새가 뭔가 문제가 있는 것 같다. 시큼한 냄새가 난다. 만약에 이러면 시설장이나 간호사에게 보고하셔야 합니다. 자, 오 번, 도뇨관과 소변주머니의 연결 부위를 분리하지 않습니다. 소변은 어떻게 버리냐면 소변주머니 아래쪽 귀퉁이에 뭐가 있죠? 소변 배출구가 있어요. 이 소변 배출구를 열어서 소변이 나오게 하는 거죠. 그리고 나서 소변 배출구를 다시 잠가주고요. 그 잠근 주변 부위를 알코올솜으로 소독하시면 되겠습니다. 정답 삼 번입니다. 문제 십삼 번. 칫솔질을 돕는 방법으로 옳은 것은? 일 번 치아에서 잇몸 쪽으로 닦는다. 이 번 칫솔을 구십 도 각도로 치아에 대고 닦는다. 삼 번 머리를 뒤로 젖히게 하고 칫솔질을 한다. 사 번 치약을 칫솔모 위쪽에 두툼하게 짜서 사용한다. 오 번 혈액 응고 장애가 있으면 치실을 사용하지 않는다. 정답은 오 번입니다. 자, 그림 한번 그려볼게요. 위쪽이 잇몸이고요. 요게 치아입니다. 와, 그림이 정말 잇몸과 치아가 있는데요. 만약에 칫솔질을 아래쪽에서 위쪽으로 한번 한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럼 요 사이를 들어 올리면서 잇몸에 손상이 있겠죠? 염증이 생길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방향을 잇몸 쪽에서 치아 쪽으로 해주셔야 합니다. 그리고 둥글리면서 내려오는 게 좋겠죠. 아랫니도 마찬가지로 잇몸에서 치아 방향으로 하셔야 요 사이에 염증이 안 생깁니다. 그래서 일 번 치아에서 잇몸 쪽으로 하지 않고요. 잇몸에서 치아 쪽으로 닦아야 합니다.
이 번 칫솔을 구십 도 각도 틀렸죠? 몇 도 각도? 사십오 도 각도로 비스듬히 치아에 대고 닦으셔야 합니다. 삼 번 머리를 뒤로 젖히게 하고 칫솔질을 하면요. 아, 타이밍 잘못 맞아가지고 갑자기 목구멍이 딱 열리면 식도나 기도로 치약이 넘어갈 수가 있잖아요. 화학약품인데 안 좋겠죠. 그래서, 어, 실수를 해도 치약이 앞으로 빠질 수 있게 고개는 젖히지 않고 숙이는 게 맞습니다. 틀렸습니다. 사 번 치약을 칫솔모 위쪽에 두툼하게 짜서 사용하는 것이 아니고요. 치약을 짜실 때 칫솔에 조금 깊게 넣으셔가지고 칫솔 안쪽으로 치약이 스며들게 짜서 사용하는 겁니다. 되셨죠? 오 번 혈액 응고 장애가 있으면, 다시 말하면 피가 잘 안 멈춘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이런 장애가 있을 때는 피가 안 나게 해야 되겠죠? 치실을 사용하면 피가 날 수가 있기 때문에 치실을 사용하지 않는 것이 정답입니다. 정답 오 번입니다. 문제 십사 번. 대상자의 의치세정제가 떨어졌을 때 대체 가능한 것은 일 번 알코올, 이 번 표백제, 삼 번 레몬즙, 사 번 주방세제, 오 번 과산화수소. 정답은 사 번입니다. 자, 의치 세정제로 의치를 닦으면 되는데 세정제가 똑 떨어졌대요. 그럼 의치도 이빨이니까 치약으로 닦으면 되지 않을까요? 그런데 대부분의 치약에는 연마제가 들어있어서요. 이 치약으로 의치를 닦았을 때 의치의 수명이 짧아질 수 있어요. 연마제가 없는 치약을 사용하던지 아니면 다른 걸 사용해야 합니다. 자, 그러면 어, 뭘로 닦지? 우리 밥 먹은 밥그릇 뭘로 닦죠? 주방 세제로 닦죠. 네, 의치의 음식물 찌꺼기나 기름 같은 게 묻어있을 수 있기 때문에 주방 세제로 잘 닦아주시고 잘 헹궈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알코올이나 표백제, 레몬즙, 과산화수소 같은 경우에는 의치가 변형이 되거나 상할 수 있기 때문에 여러 가지 화학작용이 일어나서 그래서 사용하지 않습니다. 자, 뜨거운 물 소독은 어떨까요? 뜨거운 물로 소독해도 의치가 변형이 일어날 수 있어요. 그래서 표백제, 뜨거운 물 사용하지 않습니다. 그렇다면 보관도요. 어떻게 하셔야 되겠죠? 찬물에 담가서 보관을 하시거나 아니면 의치 세정제에 담가서 보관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야 변형이 일어나지 않고 잘 보관하실 수가 있어요. 같이 알아둘게요. 정답 사 번이었습니다.
문제 십오 번. 침대에서 대상자의 머리를 감기는 방법으로 옳은 것은? 일 번 솜으로 양쪽 귀를 막는다. 이 번 두피를 손톱으로 마사지한다. 삼 번 머리를 침대 중앙에 오도록 한다. 사 번 모발 끝에서 두피 쪽으로 빗질을 한다. 오 번 머리를 감은 후 남은 물기를 자연 건조한다. 정답은 일 번입니다. 일 번 솜으로 양쪽 귀를 막으셔야 하는 게 맞습니다. 귀에 물이 들어가면 염증 생길 수 있기 때문에 물 안 들어가게끔 양쪽 귀를 막습니다. 이 번 두피를 손톱으로 마사지 아니죠. 너무 자주 나오는 보기예요. 어디로 마사지 해야 되냐면 손가락 끝부분으로 마사지를 하는 겁니다. 삼 번 진짜 많이 나오는 보기예요. 머리를 침대 중앙에 오도록 하는 거 아니고요. 어디에? 모서리에 오도록 해야 합니다. 머리를 감기는 요양보호사가 편한 자세가 나와야 머리를 감고 있는 대상자도 편안함을 느낄 수가 있어요. 머리를 모서리 쪽에 오도록 하고 편안한 자세로 머리를 감기시면 되겠습니다. 가끔 보기에 어깨를 침대 모서리에 오도록 한다, 이렇게 나왔는데도 와, 맞아요 라고 체크하시는 분이 굉장히 많습니다. 어깨가 침대 모서리에 가면 머리는 어디에 가 있겠어요? 침대 밖으로 나가 있을 거 아니에요. 너무 불편한 자세죠? 그런 거 맞다고 하시면 안 됩니다. 사 번 모발 끝에서 두피 쪽으로 빗질을 한다. 아니죠. 이러면 머리에 이렇게 볼륨이 사는 방향이죠. 이렇게 하지 않고 반대로 두피에서 모발 끝으로 머리를 빗질해서 차분하게 해주셔야겠죠. 오 번 머리를 감은 후 닦겠죠. 수건으로. 그리고 남은 물기를 자연 건조한다. 틀렸고요. 드라이기로 빨리 말려주셔야 감기도 안 걸리시고 머리에서 냄새도 안 나고 이렇게 되겠죠. 정답 일 번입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 여러분. 오늘 강의는 여기까지입니다. 조금만 기다렸다가 삼십 회 기출문제 분석 이 교시 삼 부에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그때까지 모두 모두 열공!